안녕하십니까. 가톨릭관동대학교 항공운항서비스학과 카일룸 지의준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남자 어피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준비물로는 왁스, 헤어스프레이, 롤빗, 드라이기 총 4가지를 이용해서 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머리부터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왁스를 바를 때는 너무 많은 양이 아닌 손톱만큼 덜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시고, 저 같은 경우 하드 왁스를 사용해서 발림성이 부드럽지 않은데 이럴 때는 일정량 물을 덜어서 같이 섞어서 써주시거나 헤어 에센스가 있다면 헤어 에센스를 같이 사용해서 섞어 쓰셔도 괜찮습니다.
이렇게 왁스까지 다 바르면 마지막으로 스프레이로 전체적으로 고정을 해주면 머리를 마무리하면 됩니다. 이렇게 스프레이까지 다 뿌리고 머리를 한 번 더 드라이기로 고정시켜 주시면 남자 머리는 완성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